허벅지 부상에서 돌아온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가 환상적인 복귀전을 치렀습니다. 시즌 삼 호 골에 자책골까지 유도하며 경기 엠브이피로 뽑혔습니다. 이십이 일 만에 복귀한 손흥민은 참았던 공격 본능을 마음껏 발휘했습니다. 일 대 일로 맞선 후반 칠 분 왼쪽 측면에서 패스를 찔러 비수마의 역-, 역전골에 발판을 놨고 삼 분 뒤에는 상대 자책골을 유도했습니다. 그리고 오 분 뒤 역습 상황에서 본인의 복귀를 알리는 쐐기골을 꽂아 넣었습니다. 손흥민은 이번 골로 프리미어리그 통산 득점 공동 십구 위에 올랐고 토트넘 구단 역대 득점 사 위에 한 걸음 더 다가서게 됐습니다. 손흥민 선수의 이번 시즌 전망에 대해 변효정 캐스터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.
어, 사실 손흥민 선수가 올 시즌 이 부상 때문에 좀 약간 고생도 하고 있고 또 대표팀도 왔다 갔다 하면서 체력적으로 좀 힘들 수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, 그래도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출신 아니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올 시즌도 두 자릿수 골 정도는 확실하게 좀 책임을 지어줄 수 있지 않을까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
토트넘에서 열 번째 시즌을 맞이하는 손흥민 선수의 활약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재계약 여부에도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 스포티비뉴스 박소윤입니다.